안녕하십니까. 일일 합격노트 5주차 심화이론 확인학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지대와 지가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1번 지대, 토지 임대료는 일정 기간 동안 사용해주고 받는 대가입니다. 그래서 유량 개념이었다는 것. 일정 기간인데 저량이라고 해서 X고, 기억하시는 방법, 토지 임대료 수입입니다. 수입 비용 유량이었습니다. 그 다음 2번 지가는 일정 시점에서 지대를 할인율로 환원한 값으로 유량의 개념이다. 일정 시점이면 토지 가격, 제자가 통부인의 가격, 가치는 저량 개념이었습니다. 유량이라고 해서 X. 3번 지가는 지대에 반비례하는 관계에 있다. 지대, 토지 임대료가 올라갈수록 토지 가격 높아집니다. 비례하는 관계였다. 그래서 X. 4번 지대를 불로소득으로 보는 입장도 있다. 차익지대설에서 생산하고 받은 금액 가격에서 생산비 빼면 남는 것 지대가 발생한다. 그래서 지대는 남는 것 잉여, 지주 입장에서 노력하지 않고 얻는 소득 불로소득. 그래서 4번이 맞는다. 5번 지대는 도시의 공간 구조와는 특별한 관계가 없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도시의 지대가 높으면 위로 높이 올린다? 고층화됩니다. 관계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내용으로 설명을 드린 거고, 그 다음 베버의 공업입지론에서 최소 생산비 지점을 나타내고 있고, 티넨의 고립국 이론에서 농업 지역의 배치를 나타내고 있다. 공통적으로 가장 강조하고 있는 입지인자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입지인자라는 걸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입지가 되는, 그 땅에 들어서는 원인이 되는 것, 지금 그 얘기인 겁니다. 그럼 베버의 최소 비용 이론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뭐였다? 수송비였습니까, 여러분? 수송비였다. 수송비. 그리고 티넨의 고립국 이론에서 차익지대설 부분에서 하나 더 감안했던 게 팔고 받은 금액 가격에서 생산비 빼고 중앙에 고립된 나라의 시장이 중앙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시장까지 날라야 된다. 나르는데 뭐가 든다? 수송비, 운송비가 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둘에서 공통적으로 가장 강조하고 있는 건 뭐다? 수송비가 되는 겁니다. 수송비. 되십니까? 그래서 베버의 공업입지론은 최소비용 이론, 공장 수송비 절감, 노동비 절감, 집적력에 따른 비용 절감 등 얻을 수 있는 곳에 위치를 해야 된다고 강조를 했다. 가장 강조한 건 수송비였습니다. 최소 수송비점을 잡아놓고 그 지점에서 노동비 절감 지역으로 옮겼을 때 노동비가 절감되는 부분을 감안해서 노동비 절감분이 더 크면 옮기고 더 작으면 옮기지 않는다. 그 얘기였습니다. 그 다음 티넨의 고립국 이론, 고립된 나라 농사 짓습니다. 이게 모든 서양의 입지론의 시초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 두십시오. 그래서 알론소의 입찰지대 이론에 티넨의 고립국 이론에 영향을 끼친 거지, 알론소의 입찰지대 이론이 티넨의 고립국 이론에 영향을 끼친 게 아니랍니다. 꼭 기억해 두십시오. 그 다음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에 티넨의 고립국 이론이 영향을 끼쳤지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이 티넨의 고립국 이론에 영향을 끼친 게 아닙니다. 기억하는 방법은 티넨의 고립국 이론은 모든 서양의 입지론의 시초, 시발점이 된다는 걸 꼭 기억을 해두십시오. 그래서 수송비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